안녕하세요, 쏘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차 아이템 다섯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네, 쏘나타에 들어갈 택배 제품이 왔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어요. 이거 한번 일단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드디어 왔습니다.
네, 이번에 콘솔 트레이를 볼게요. 이게 기본 순정 차량일 때는 이렇게밖에 구성이 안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오늘 구매한 트레이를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핏이 완전히 딱 맞아요. 너무 조금 딱 맞을, 완전 딱 맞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조금 너무 딱 맞아서 전혀 흔들림이 없고요. 이게 아무래도 여기에 뭐 이것저것 잡동사니를 넣다 보면은 좀 부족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콘솔 트레이를 놓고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하나 구매하게 되었고요. 네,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한번 닫아 볼게요. 네, 닫았을 때 이렇게 되고 열면 이렇게 트레이가 하나 있게 됩니다. 네.
네, 밑에 이제 송풍구 마개입니다. 송풍구 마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네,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있어서 이것도 한번 끼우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좀 접착을 할 수 있는 것도 같이 들어 있어요. 한번 이제 끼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끼게 되면은 어느 정도 힘을 가해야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이쪽도 양면 테이프를 붙이지 않을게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신발 신고 그러다 보면은 여기에 이제 흙이 들어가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막아줄 것 같아요. 뭐 머리카락도 있고요.
네, 세 번째는 바로 이 헤드레스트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네, 제가 원래 기존 차량에도 사용했던 제품인데 너무 잘 사용해서 이번에 또 구매해서 사용하게 되었고요. 네, 기존에 목베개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목베개보다 요 이 도톰한 부분이 굉장히 더 장거리 운전 시에 더 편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엔트리 버전이고요. 더 올라갈수록 더 비싼 프리미엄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땐 장거리 필수템입니다. 한 시간 이상 운전하시면 꼭 필요한 꿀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제가 두 번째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헤드레스트를 또 구매한 이유도 바로 이 이유입니다. 저는 요걸 이렇게 한쪽 운전석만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네, 네 번째는 바로 이 핸드커버입니다. 헤드레스트와 동일한 브랜드에서 구매를 하였고요.
쏘나타 차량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네, 이쪽에 열선 버튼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이 달린 차량이고요. 네, 쏘나타 차량이 열선의 가죽 핸들이다 보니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가죽 보호도 하고 좀 오랜 기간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를 하였고요. 제품평도 많이 있고 통기가 잘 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타공이 돼 있어서 통기도 잘 돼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이상 사용해보니 손에 감기는 감도 굉장히 좋고 디자인적으로도 이 쏘나타 차량과 일체형인 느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열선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커버를 장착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열전달이 느린 단점이 있긴 한데요. 이거는 핸들 커버를 사용하면 어쩔 수 없는 단점으로 생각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네, 보이시죠? 바로 이 케이블입니다. 네, 애플 카플레이를 위한 애플 정품 케이블이고요. 어, 짧게 얘기해서 무조건 정품 사세요. 저는 백행 것도 사긴 샀었는데 약간의 인식 오류가 있어서 다시 정품으로 교체를 했고요. 정품으로 사용해서 여기 보시면 이 포트에 꽂고 이걸 안 빼시고 이것만 뺐다 꼈다 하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 차량에 따로 거치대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따로 사용을 하지 않고 바로 이, 이 애플 카플레이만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무선으로 연결하는 제품도 있어서 무선 제품도 한번 제가 고려 중에 있는데 요거는 구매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요 유선 카플레이를 사용하기 위한 이 정품 케이블, 네, 이게 다섯 번째 아이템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쏘나타 꿀템, 신차 꿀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요 하나하나 다 구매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제품이니 네, 관심 있으시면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좋은 정보와 아이템을 갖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좀 더 열심히 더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